안녕하세요, 랜덤TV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원피스 993화 분석 이후 스토리 예측 영상입니다. 원피스 993화의 시작은 불의 축제를 즐기는 꽃의 도시 사람들의 모습으로 시작되는데, 와노쿠니에서 유일하게 번영한 꽃의 도시 사람들 또한 웃음 이면에 수많은 중압과 공포를 품고 살았으며, 언젠가 코즈키가 사무라이들이 이 나라를 구해준다는 전설을 버팀목으로 살았다고 하며, 단 하루 누구도 살해되지 않는 불의 축제날 오로치와 백수적단이 오니가시마로 잠시나마 갔을 때 그동안 하지 못했던 말들을 한풀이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오다 에이치로는 와노쿠니 에피소드 연출과 원피스 SBS를 통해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는 메시지를 내포하는 게 아닐까 생각되는데, 그 이후로 코즈키 가문이 와노쿠니를 다스릴 때 그 시절을 겪었던 사람들은 언젠가 사무라이들이 나라를 구해준다는 전설을 버팀목으로 희망을 가지며 살고 있지만, 역사를 왜곡하여 가르쳐 세뇌시킨 아이들은 거짓된 역사를 배우며 현재 놓인 상황에 당연히 살아갈 수밖에 없게 연출하여 와노쿠니 에피소드를 통해 독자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장면이 바뀌고 조로와 드레이크를 향해 쏜 퀸의 머신 건 속 총알은 익사이트탄 빙귀라는 총알인데, 빙귀는 사람들을 차가운 오니로 만들어 마치 좀비처럼 사람을 물고 오니로 감염시키는 무서운 무기인데요. 과연 퀸의 무기를 조로와 드레이크가 어떻게 대처할지 궁금하며, 초파가 이 현장에 있는 것으로 보아 초파가 퀸의 익사이트탄을 막을 수 있는 열쇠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이어 다음 장면은 카이도를 상대하러 오니가시마 옥상으로 향하는 루피와 루피를 옥상까지 안전히 데려가려는 상디와 징베의 모습으로, 현재 오니가시마 성은 지하 2층에서 5층까지 총 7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앞으로 루피가 상디와 징베의 도움을 받아 한층 한층 오니가시마 옥상으로 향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으며, 현재 성내 높은 층에는 킹과 퀸이 기다리고 있는데 과연 어떤 매치업이 성사될지 정말 기대됩니다. 한편 시노부와 모모를 지켜주기 위해 쫓고 있는 야마토는 발각되어 시노부는 사사키의 장갑 부대로 인해 피해를 받고 모모도 죽을 위기에 처합니다. 이렇게 모모는 죽을 위험에 처하고 어서 도망치라는 시노부의 말에 잠시 생각하는데, 이 장면의 대사는 모모가 점점 쇼군으로 성장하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 아닌가 생각되네요. 그리고 모모가 죽을 위기에 처하자 야마토는 모모를 지켜주는데, 여기서 야마토가 말한 방해가 아니다, 코즈키를 위해 나는 싸운다 는 대사는 야마토가 루피, 사무라이 연합으로 완전 돌아섰다는 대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토비로포 사사키가 백서적단의 장갑부대를 지휘하는 것으로 보아 사사키의 능력은 가장 단단한 공룡으로 알려진 용용열매 고대종 안킬로사우루스의 능력을 갖고 있는 게 아닐까 추측하며 야마토와의 전투에서 엄청난 방어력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장면이 바뀌고 아카자의 공격에 당해 쓰러진 카이도는 그런 힘으론 오뎅의 상처는 벌어지지도 않는다며 포효를 하는데, 그 포효는 진공을 일으켜 바람을 가르는 낫이 되어 모든 걸 절단하고, 이러한 카이도의 공격에 아카자 사무라이 키누는 팔이 절단됩니다. 이러한 연출은 바다의 황제이자 지상 최강의 생물이라고 불리는 사황 카이도가 드디어 반격하여 사황의 위엄을 보여주기 위함으로 생각되며, 또한 카이도의 마지막 상대가 루피와 조로가 되기 위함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